자, 오늘 박대근 전문가와 구체적으로 투자 지역과 투자처 알아보기 전에요. 지금 최근 부동산 시장에서 빌라가 또 많은 인기를 얻고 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 현상이 왜 이렇게 되는지 또 어떤 이야기인지 좀 자세한 설명을 들어보겠습니다. 박대근 전문가님 도와주시죠.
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부동산 미디어그룹 박태근 대표입니다. 자, 오늘 저와 함께 부동산 시장에 대한 분석 함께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울 지역의 작년은 아파트가 계속해서 수도권 지역과 함께 더불어서 가격대의 부동산의 상승을 이끌었다면 올해에는 서울 지역을 비롯한 인기 있는 지역으로서의 투자 회귀 현상이 나타나고 실거래가의 그런 최고가가 계속 나타나게 되면서 빌라, 자연스럽게 대체 주거지로 또 집중받고 있는 다세대 주택이라든가 저밀도 어, 연립주택들의 가격대가 굉장히 상승하고 거래량이 늘어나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런 인기 있는 서울 지역의 빌라 거래량과 지금 현재 추이를 보시면은 작년 십이월까지만 하더라도 지금 현재 아직 모든 신고가 끝나지 않았다는 점을 어, 보더라도 약 오천여 건 정도로 추산이 되어 있는 상황들 어, 나타나 있고요. 그리고 작년 구월부터 시작됐었던 그런 부동산의 규제라든가 정책으로 인해서 오히려 반사이익을 얻는 다세대 주택과 연립주택의 가격대가 굉장히 큰 폭으로 상승했었던 모습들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작년 다세대 연립의 매매 건수는 지금 현재 약 오천여 건 정도로 예상이 되고 있고 지금 상반기 어, 일월 달 지금 이십 일 후반기를 지금 지나가고 있는 상황 속에서 거의 뭐 이천여 건 이상 어, 기록될 정도로 예상이 되고 있을 정도로 지금 아파트에 비해서도 굉장히 높은 그런 가격 상승률을 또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파트 대비해서 이십팔 퍼센트의 높은 상승률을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다세대 주택이라든가 연립의 거래량의 증가는 앞으로도 더욱더 늘어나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을 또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작년 구월 이후부터 정부의 적극적인 아파트 규제로 인해서 이런 반사이익적인 부분들 여파가 굉장히 많이 나타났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아파트 비해서 이제 높은 거래량이 계속 나타났었던 모습을 체크를 중요하게 한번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서울 연립주택은 또 십삼 년 이래로 가장 최대폭으로 상승했었던 팔 점 이 퍼센트의 상승분을 기록했기 때문에 굉장히 서울 지역에서 이런 저밀도 주택들이 인기가 있는 이유, 어떤 부분 때문에 있었는지 한번 살펴보겠는데요. 자, 실수요와 투자 수요가 같이 함께 맞물리면서 다세대 주택이라든가 빌라의 인기가 늘어났다 이렇게 평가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공급 물량 대비 수요가 많아질수록 당연히 가격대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데요. 자, 실수요자와 투자 수요가 같이 함께 몰릴 수밖에 없었던 이유 중에 하나는, 자, 일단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실수요자들의 진입이 점점 점점 어려워지는 어, 추세가 더욱더 큰 역할들을 하지 않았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대체 주거지로서의 빌라가 인기가 있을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아파트에 주거를 하고자 하는 수요 대비 어떻게 보시면 조금 더 어, 수요가 어, 편하게 이동할 수 있는 이런 어, 용이성으로 가장 큰 영향들을 어, 비춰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특히나 신혼부부라든가 저자본으로 구, 저자본으로 움직일 수 있었던 이제 수요층들이 같이 함께 움직이는 어, 신축 빌라의 매입량이 굉장히 늘어났었던 부분이 큰 역할들을 한 것 같습니다. 자, 투자에 있어서도 아파트 투자는 오히려 어, 지금 현재 대출 규제라든가 주택임대사업자의 등록 규제라든가 또는 실거주 요건을 채워야 되는 여러 가지들 이유들로 규제를 받는 반면에 투자에 있어서 다세대 주택이라든가 연립주택 같은 경우에는 임대사업자의 등록이 가능하시고 어, 대출 규제도 제한을 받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투자에 있어서는 반사 이익을 얻었었던 모습까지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서울 지역의 주택 가격이 급상승했었던 이유, 전세가가 굉장히 폭등했었던, 전세 대란이 일어났었던 이유가 임대차 이 법의 영향이 가장 컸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데요. 임대차 이 법의 영향도 아파트 가격뿐만이 아니라 어, 이런 다세대 주택이라든가 빌라의 가격대의 상승에도 큰 역할들을 어, 보여줄 수 있었던 이유가 됐었었고요. 전세가가 매매가보다 높아지는 어, 이런 추세 속에서 전세가로 인해서 매매 가격이 올라가는 모습까지도 나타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자, 급증한 전세가로 인해서 투자금은 오히려 매매가 대비 전세가가 올라가면서 투자금은 점점 줄어드는 형태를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투자금액의 수익의 주, 어, 투자금액의 축소는 기대 수익률의 증가까지 함께 바라볼 수가 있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올해는 정말 공공재개발이라든가 이런 이슈가 너무나도 어, 핫하다, 이렇게 평가를 할 수 있겠습니다. 공공재개발 지난 일월 십오일 이제 어, 후보지가 선정됐었던 부분과 함께 더불어서 어, 도심 내 저층 주거지의 역세권 고밀도 개발들이 어, 이번 어, 국토부 장관의 그런 정책 추진 내용이기 때문에 어, 이런 지역들 주변으로 해서 아파트가 아닌 다세대 주택이라든가 어, 저밀도, 용적률이 낮았었던 주택들의 어, 인센티브가 적용되면서 고밀도로 용적률 상향 계획들이 또 예정될 수 있는 부, 부분이 많은 기대감들을 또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세대 주택과 빌라의 가격대가 올라가면서 이제 공공재개발이 올해 큰 화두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공공재개발을 통해서 규제를 완화시켜 줄 테니 지금까지 사업성이 지지부진했었던 지역에 대한 재개발들이 같이 함께 이루어질 것이다, 이렇게 기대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용적률이 상향되면서 더욱더 많은 주택수를 늘릴 수 있는 점, 거기에 더불어서 분양세대가 늘어나고 그만큼 비례율이 더 높아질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거기에 뭐 분양세대가 늘어나면서 이제 공공임대주택이라든가 이런 부분들도 당연히 늘어나겠지만 결과적으로는 이제 에스에이치라든가 엘에이치에서 기존 조합원들과 함께 어, 사업 주체를 통해서 같이 함께 어, 좀 사업을 좀 더 빠르게 원활하게, 그리고 또 분양가 상한제를 에, 그런 해당되지 않는 지역으로 어, 적용을 시킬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공공재개발이 많이 이루어졌었는데요.
자, 이번에 구역 지정 확정됐었던 지역들 여덟 곳이 이제 후보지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자, 그 이외의 나머지 지역들은 삼월 말에 선정이 예정이기 때문에 이런 주변 지역들 어, 확정이 될 것으로 예정되어 있거나 또는 기대감을 가지고 있는 지역들은 굉장히 어, 가격대의 상승폭이 굉장히 높게 형성되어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역세권 고밀도 개발에 적합한 지역으로 선정을 했었었고요. 그리고 더불어서 이런 지역들 투기 수요가 몰리지 않도록 어, 후보지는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규제를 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었습니다. 저 거기에 아울러서 이제 서울시장의 어, 이제 선거에 따라서 어, 모든 부분들의 재개발이라든가 재건축의 그런 어, 완화되는 정책들을 또 이슈로 많이 어, 공약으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어, 공공재개발뿐만이 아니라 이런 다세대 주택 빌라들의 어, 가격대 또는 거래량, 투자의 심리는 올 상반기 굉장히 큰 어, 변화로서 나타내지 않을까, 이런 예상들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자, 공공재개발이 진행이 돼도 어, 굉장히 좋겠지만 안 되는 지역들도 결국은 재개발을 하고자 하는 의지들은 확실히 이번에 나타난 것 같습니다. 그로 인해서 소규모 주택정비 사업이라든가 자율주택 사업, 가로정비 주택 사업 이런 규제가 완화되는 정책으로 인해서 많은 지역들이 또 좋은 양질의 주택으로 공급이 될 것으로 충분히 예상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이런 이슈들이 같이 함께 복합적인 영향으로서 아파트 대비 저평가되어 있었던 저밀도 주택들에 대한 수요가 굉장히 몰리는 영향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빌라를 투자하게 된다면 어떤 점들이 좀 장점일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자, 임대차 이 법의 영향으로 해서 전세 가격이 굉장히 많이 작년 한 해 올랐습니다. 자, 전세 가격의 급등으로 인해서 투자 금액이 축소될 수 있는, 기대 수익률이 늘어날 수 있는 전략으로 투자를 하실 수가 있겠고요. 아무 지역이나 어떤 지역이나 빌라가 다 오르는 건 아니겠습니다. 자, 수요가 높은 지역 위주로 가격대가 오르고 있기 때문에 이런 지역들이 어디느냐? 바로 자녀 교육을 위해서 학군 수요가 밀집되어 있거나 또는 일자리로서의 접근성이 우수한 지역들, 중심 업무 지역이라든가 역세권으로서 교통편이 발달되어 있는 곳 위주로 전세 가격이 상승하는 모습들을 보면서 수요가 높을수록 그런 지역들의 시세 차익이라든가 투자의 메리트는 높아질 것이다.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전세자금 대출, 내가 전세를 살고 있는데 전세자금 대출을 받아서 그 자금을 가지고 투자를 하실 때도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삼억 원 초과되는 주택들은 이제 전세자금 대출이 회수가 된다는 점을 잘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런데 다세대 주택 같은 경우에는 전세자금 대출을 가지고 활용을 하실 수 있도록 구억 원 이하일 경우에는 대출이 또 유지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자금적인 부분의 레버리지를 활용하기가 굉장히 용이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임대사업자 세제가 아직 살아 있습니다. 취득세부터 시작을 해서 보유세라든가 양도소득세 혜택들이 아직 유지가 가능한 부분이기 때문에 어, 주택임대사업자를 낼 수 없는 아파트에 비해서도 투자하기가 훨씬 더 절세할 수 있는 방법이 굉장히 좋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투자 금액 대비 수익률이 높다라는 점들은 어, 아파트 투자 시에는 요즘 육억, 칠억 원 이상은 가지고 계셔야 서울 지역에 인기 있는 지역 아파트를 구입할 수 있는데 어, 이런 지역들 오억, 육억 투자를 하셔서 기대 수익률 오억, 육억 정도 오를 걸 계산을 해보신다면 다세대 주택 오천만 원, 육천만 원 정도 투자를 하셔서 오천만 원, 육천만 원 정도 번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이런 수익률은 거의 엇비슷하게 아파트와 갈 수 있다. 하지만 어, 양도소득세 과세 구간이라든가 세제적인 부분에서는 당연히 낮게 내가 벌 수 있는 금액대의 세율 구간이 낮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의 그런 수익률이 더욱더 많은 차익을 남길 수 있는 기대를 볼 수 있다는 점을 어, 보실 수가 있겠고요. 자, 올해 공공재개발이라든가 노후주택들의 고밀도 개발들의 그런 이슈들, 어, 올해가 정말 나이스한 그런 타이밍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내가 소액을 가지고 움직이기에도 굉장히 좋고요. 내가 조금 어느 정도의 금액을 가지고 앞으로 입주권을 받을 수 있는 공공재개발 지역이라든가 재개발이 예상될 수 있는 예정지들에 투자를 하신다면 어, 앞으로 이제 서울 집값에 대한 공급과 수요가 불균형을 계속 이루면서 투자 수익에 대한 기대치를 좀 높여볼 수 있는 어, 방법이 되겠습니다.